여러분들 복지 시스템 엉망이 돼가지고 어저께 어떤 어려우신 분이 집에 컵라면 5개밖에 남지 않았다는 걸 보신 적 있으십니까?
윤석열 물러가라!
12구 참사가 있던 날 아크로비스타에 기동대가 2개가 놀고 있었습니다.
맞습니다.
비어있는 관저에 기동대가 2개가 놀고 있었습니다. 그리고 이태원에서 정복 경찰은 없었습니다. 왜? 아시죠? 마약 단속 때문이었습니다. 거기에 대한민국 안전은 없었습니다.